요즘 날씨도 더우신데 건강 잘 챙기고 계신가요? 무더운 날씨도 날려버릴 역대급 폭등 코인인 식스코인, 제가 분명 여기서 더 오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식스코인 빗썸에서 급등 후 폭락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거 물려 계신 분들 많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급등 주고 폭락 주고를 반복하는데 이거 다 세력들 물량 회수에 개미들만 싹 다 털린 거예요. 급하게 입수한 세력 계획에 따르면 식스코인 지금까지 보여줬던 폭등은 시작일 뿐이고 최소 500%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 기회에 놓치시면 여러분들만 억울한 상황 생기는 겁니다. 언제부터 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리는지까지 제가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최소 100원 이상은 더 찍고 오락가락하게 기회 한두 번 줄 거예요. 이제 그때만 잘 노리고 나가면 됩니다. 못해도 200%에서 상승을 할 건데 식스코인으로 이제 3천만원, 5천만원은 그냥 가지고 갈 수 있는 완전히 상승장이다 끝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대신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상승가도 그리면서 가격 절대 안 올릴 겁니다. 애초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리는 게 말이 안 되죠. alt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떨굴 겁니다. 식스코인 물리신 분들도 지금 안절부절 못하실 텐데 이런 alt들은 사실 눈치게임이 아닙니다. 철저한 정보력 싸움이에요. 지금 같은 때야말로 진짜 손실 다 복구를 하고 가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무조건 지금 아니면 답도 없어요. 그런데 무턱대고 들어오기에는 약간 위험합니다. 이게 alt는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해야 해요. 괜히 코인 7년 했다 8년 했다 이런 사람들도 다 물려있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절대 힘들게 안 하고 쉽게 할 방법이 있는데 굳이 손해보시면서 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받아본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4460-0694 이 번호로 식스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영상 시청 후에 구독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최신 급등 코인 소식과 세력 자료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010-4460-0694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